여기
하, 내가 왔다. 친구들 안녕.
안녕.
안녕 찬영이 안녕 아리나 안녕 아경아 안녕 나태준.
찬양 안녕 해주네 찬양이.
나태준 왜 나온 거냐?
태준이가 왜 안 보니?
찬양이 제일 좋아한다.
한번 인사해볼까?
그래. 나태준 안녕.
안녕.
나태준이 인사 안 해준다. 허, 싫다.
아, 태준이 손 들어줬어요.
나태준이 손들어줬지.
어, 손, 손 흔들고 있어.
아, 안녕.
우리 오늘 축복을 지키지 못한 에서에 대해서 한번 볼 거야. 우리 호야도 친구들처럼 잘 들을 수 있지?
당연하지. 친구들, 나랑 같이 축복을 지키지 못한 에서 한번 들어오자. 알겠지? 알겠어, 하경이.
네.
알겠어, 아린이.
네.
아, 시작하자.
안녕.
안녕.
아우 잘한다.
그러면 선생님이 읽을 테니까 호야가 계속 봐줘.
그래 찬양이 안 무서워하네.
알겠지?
나도 얼굴
어.
자, 볼게. 에서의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. 후, 온종일 사냥을 했더니 너무 배가 고프네. 어서 가서 밥 먹어야지.
어, 나도 아침 안 먹었는데.
아침 안 먹었어?
어, 배고파.
에서가 집으로 돌아가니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. 쌍둥이 동생이 야곱의 팥죽을 만들고 있었지요. 김이 모락모락 나는 팥죽을 보고 침을 꼴떡 삼키며 야곱에게 말했어요. 야곱아, 팥죽이 아주 맛있겠구나. 어서 그 팥죽을 내게 다오.
어, 나도 더워. 나도 더워.
팥죽 좋아해?
어, 나 엄청 좋아하잖아.
아, 한번 계속 봐보자.
그래.
이 팥죽을 먹고 싶으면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의 권리를 저에게 주세요.
설마 장자의 권리를 진짜 주겠다고? 어.
지금 배고파 쓰러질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? 장자의 권리 너에게 줄게. 그러니 어서 팥죽을 다오. 어서!
아, 큰일인걸. 진짜 장자의 권리를 주는 거야? 진짜?
진짜 주나 봐. 어떡해. 주면 안 되는데, 그지?
어, 어떡해.
팥죽을 먹기 전에 먼저 약속을 해주세요. 저에게 장자의 권리를 모두 준 겁니다. 그렇죠? 그래 그래 약속하마. 자 되었지? 어서 팥죽을 다오.
하, 진짜 저렸잖아. 어떡해. 불쌍해. 진짜 준 거야? 진짜?
어, 진짜 줘버렸네. 어떡하지? 야곱이 야곱에게 장자의 권한을 판 에서는 허겁지겁 그 팥죽을 먹었어요. 장자의 권리는 오직 첫 번째 아들에게만 있는 커다란 축복권이에요. 에서는 배고픔을 절제하지 못하고 소중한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고 말았어요. 절제를 하지 못한 에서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답니다.
너는 절제해서 소중한 것을 잃고 싶지 않아. 나 절제할 거야.
어떤 절제할 건데?
어, 장난치고 놀다가 엉아가 밥 먹자 할 때,
밥 먹자 할 때?
어, 그때 스탑 하고 멈추고 장난감 치우고 밥 먹으러 달려갈 거야.
오, 우리 호야, 절제 어린이가 다 됐는걸? 계속 그렇게 할 수 있어?
어, 계속 그렇게 할 거야. 친구들도 그럴 수 있지? 친구들도 절제할 수 있지? 찬영아, 절제할 거지?
네.
아린아, 아린이도 절제할 수 있지? 안 들려. 안 들린다고. 다시 이야기해줘. 절제할 수 있지? 어, 하경이도 절제할 수 있지? 어, 하경이가 하는 게 없네. 다시, 다시, 다시. 하경아, 절제할 수 있지? 어, 하경이도 절제할 수 있대. 맞아! 나태준, 절제할 수 있지? 으, 모든 친구들이 나랑 같이 절제할 수 있대. 후후. 그럼 친구들도 나랑 같이 절제 잘하고 절제 어린이가 되자. 알겠지?
아, 알았어.
대답.
안녕.
대답 안 해줘? 다시.
대답해줘.
네.
알았어.
알았어요.
맞아, 부끄러운가 봐.
아, 너네들이 나보다 부끄러움 더 많다네. 그럼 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. 안녕.
박수 쳐주자.
안녕.
호야, 속상해.